캘러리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호가스 일 편 그림, 풍자 그리고 도발적 연작. 십팔 세기 영국을 대표하는 호가스는 화가이자 판화가로 그의 작품을 통해 당시 사회의 모순과 부조리를 비평과 풍자적으로 그려냈습니다. 호가스는 초기 은판 조각사 도제 생활을 통해 선과 음영을 다루는 법을 배웠고, 이는 후일 판화 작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정규 미술 교육을 받지는 않았으나 동시대 예술가들의 작품을 모방하고 연구하면서 그림 실력을 키웠습니다. 이후 왕립 세인트 마틴레인 아카데미에서 더욱 체계적인 예술 교육을 받았습니다. 초기 작품은 주로 인물 초상화와 동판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예술 경력을 시작하며 동판화 기술을 활용해 일상생활의 장면을 그려냈습니다. 초기 작품들은 그가 후에 선보일 풍자적이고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은 작품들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천칠백삼십 년대 호가스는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인 현대이도덕 시리즈를 발표했습니다. 이 시리즈는 사회의 여러 계층과 그들의 부패와 위선을 드러내며 당시 사람들에게 큰 반항을 일으켰습니다. 천칠백삼십일 년 창녀의 과정 연작을 발표해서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호가스의 연작 시리즈는 다음 회가 몹시 기다려지는 인기 연속극처럼 글자 없는 그림책이었습니다. 그 후 남봉꾼이 과정 알코올 중독의 진행과 라케스의 진행은 특히 유명하며 도덕적 타락과 사회적 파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호가스의 연작 시리즈가 유명해지자 여기저기서 그의 그림을 베껴내는 해적판이 나돌았습니다. 영국 법원의 저작권의 권리를 찾기 위해 맞서 마침내 호가스법을 탄생시켰습니다. 오늘날의 저작권법이자 창작자의 저작권을 인정한 최초의 사례입니다. 천칠백오십 년대에는 결혼 알라모드 시리즈를 통해 상류사회의 결혼 관행을 비판했습니다. 이 시리즈는 이익과 사회적 지위를 위한 결혼의 비극적 결과를 코믹한 희극으로 그려냈습니다. 이 작품들은 호가스의 날카로운 사회 비평과 뛰어난 스토리텔링 능력을 보여줍니다. 호가스는 자신의 자화상을 여러 차례 그렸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예술 철학과 성찰을 담아냈습니다. 그의 후기 작품 중 하나인 분석가는 사회적 풍자에서 벗어나 내면 세계를 탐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시기의 작품들은 감춰진 사회의 관행을 그의 예술적 범위로 표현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그의 작품은 사회를 거울로 비추는 예술가의 역할을 명확히 하며 후대 예술가들에게 깊은 영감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호가스의 예술 세계는 작품을 통해 돈 때문에 막장이 된 시대를 고발하는 그 시대의 사회적 모습을 엿볼 수 있으며 창작에 대한 권리 보호를 법으로 지켜냈으며 확고한 훗날을 지켜낸 진정한 예술가입니다.
호가스 이 편 사랑, 로맨틱 그리고 비밀 결혼. 그의 사랑은 호가스의 예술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안정적인 결혼 생활이 그림에도 보입니다. 어릴 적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서 불평스러운 생활을 할 만도 했지만 그는 근면하고 성실히 가정 생활을 한 예술가의 표본이 되었습니다. 일생 동안 오직 한 여인만을 사랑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으며 둘 사이에 자식은 없었지만 만족했습니다. 호가스는 손슬리경의 작업실에서 그의 작품을 보고 배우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손슬리경의 영향력이 있는 작업실은 많은 젊은 예술가들에게 배움의 장이었으며 호가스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제인과 만나게 되었고 서로에게 매력을 느끼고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제인은 호가스의 재능과 열정을 존경했으며 호가스는 제인의 지적이고 독립적인 성격을 좋아했습니다. 둘의 만남은 예술가로서 호가스의 삶에 있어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제인의 아버지 제임스 손슬리경은 호가스가 자신의 딸과 결혼하는 것을 반대해서 두 사람은 도망치듯 나와 천칠백이십구 년 호가스는 제인과 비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호가스가 연작 시리즈로 큰 돈을 벌게 되자 비로소 사위로 인정한 장인이었습니다. 호가스는 스승이자 장인에게 언제나 예의 바르게 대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에게는 자식이 없었는데 고아원이었던 런던 파운들링 병원의 후원자가 되어 많은 아이들을 자식처럼 돌보았습니다. 제인과의 결혼은 호가스에게 큰 안정감을 주었고 예술적 사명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제인은 호가스의 작품에 대해 깊은 이해와 지지를 보냈고 그의 경력을 위해 많은 헌신을 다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 생활 동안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되었고 호가스의 작품에는 종종 그들의 깊은 유대감과 사랑이 반영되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호가스가 그의 예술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동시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호가스는 자신의 작품에서 가족의 중요성과 사랑의 힘을 여러 차례 강조했으며 그림을 통해 당대 여성들이 처한 사회적 불평등과 도덕적 함정에 대해 알려주어 사람들의 고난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개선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제인과의 사랑은 그의 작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호가스가 사회를 관찰하고 비판하는 데 필요한 정서적 안정을 제공했습니다. 호가스의 사랑은 그의 예술 세계를 이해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는 돈 버는 일에도 적극적이었지만 베푸는 일에도 진심이었습니다.
천칠백육십사 년 육십칠 세로 사망하기 전 자신을 보살핀 하녀에게 그동안의 노동에 감사한다는 편지와 함께 상당한 유산을 챙겨주는 온화한 사람이었습니다. 호가스 삼 편 인생, 매춘, 타락 그리고 막장 인생. 십팔 세기 영국을 대표하는 화가 중 한 명인 윌리엄 호가스는 천육백구십칠 년 가난한 라틴어 교사의 아들로 런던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가족을 부양하기에는 충분치 않은 수입 때문에 어려운 시절을 보냈으며 채무 상환을 하지 못해 오 년 동안 감옥에 수감되어 가족을 돌보지 못했습니다. 어린 호가스는 가족의 생계를 위해 은세공 공방에서 도제 생활을 하며 소년 가장으로 살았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호가스가 어릴 때부터 노동의 중요성과 경제적 관념에 대해 깨닫게 했습니다. 호가스는 런던의 실버 스트리트 학교에서 교육을 받았고 왕실 화가였던 제임스 손슬리경의 화실을 오가며 다양한 출판물 삽화를 그렸습니다. 그 후 조각사의 견습생으로 일하며 예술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 시기에 그는 동판화 기술을 배웠고 이 기술은 그의 초기 작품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십 대 초반 호가스는 자유롭게 일하며 그의 예술적 작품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풍자적인 삽화와 도시 생활의 다양한 측면을 포착한 작품으로 명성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제인 손슬리와 결혼은 그의 개인적인 삶에서 큰 행복을 가져다 주었고 두 사람은 평생을 함께했습니다. 호가스는 가정생활에서 행복과 만족을 느꼈으며 이는 그의 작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천칠백삼십 년대에는 그의 첫 주요 시리즈인 창녀의 과정 연작을 출판했으며 대중적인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호가스는 그의 작품을 통해 사회적 비평가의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그는 사회의 부조리와 위선을 날카롭게 비판하며 특히 결혼 알라모드와 라케스의 진행과 같은 시리즈에서 이를 잘 표현했습니다. 이 작품들은 당시 사회의 다양한 계층과 문제들을 풍자적으로 다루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삶 후반기에 호가스는 더 많은 인정을 받았고 천칠백육십일 년에는 웨스트민스터에서 학교를 설립하는 데 참여했습니다. 이는 후에 왕립예술학교의 전신이 됩니다. 호가스는 예술에 대한 그의 공헌을 인정받아 천칠백육십사 년에 왕립예술학교의 초대 회원이 되었습니다. 말년에 건강이 악화되어 신장질환으로 천칠백육십사 년 호가스는 육십칠 세로 자택에서 행복한 생애를 마감했습니다. 사후 제인은 조용한 삶을 살면서 남편의 작품을 보존하고 그의 예술적 업적을 기리며 살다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런던 북부의 치즈윅에 있는 성 니콜라스 교회에 묻혔습니다. 윌리엄 호가스의 작품은 오늘날까지도 영국 예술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겨지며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사회 비평적 시각은 후세의 예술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예술을 통해 사회를 거울로 비추고 관찰하며 비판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사회적으로 개선해야 할 문제를 제시하고 압력으로 인해 어려운 상황에 처해질 현실에 대한 경고이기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